자, 이제 33번, 34번, 23년 6월 모의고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someone else's body language affects our own body, which then creates an emotional echo that makes us feel accordingly. 자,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가 이제 someone else's body language죠. 그죠? Else는 이제 명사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다른 누군가의 소유격이죠. 다른 누군가의 body language는 몸짓 언어, 다른 누군가의 몸짓 언어, body language는 우리 자신의 몸에 affect, 영향을 미칩니다. which 관계대명사인데 그러면 create s 붙었으니까 그러면 선행사가 our own body냐, 우리 자신의 몸이 감정적인 메아리를 만드느냐, 그렇지 않죠. 이 문장 전체가, 앞에 나온 문장 전체가 선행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다른 누군가의 바디 language가 우리 자신의 몸에 영향을 미치고 그러한 사실이 emotional echo, 감정적 메아리를 만들어냅니다. 또 뒤에서 꾸며줘야 됩니다. 어떤 감정적 메아리냐면은 accordingly, 그에 따라 우리를 느끼게 만드는 그런 감정적 에코, 메아리를 만들어내는 냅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떤 누군가가 나에게 이제 미소를 탁 짓죠. 그러면 이제 그 미소 짓는 어떤 바디 language가 나의 몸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나도 같이 웃어주는 거죠. 그 웃으면 다시 그 웃는 어떤 행동으로 해서 나의 기분이 좋아지는 감정적 메아리가 생긴다는 거죠. 그죠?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As Louis Armstrong sang, When You Are Smiling. 자, 루이 암스트롱이 노래했듯이, 그 노래 제목이 여기 인용부호에서 인용부호까지 이 노래 전체입니다. 그죠? 당신이 미소 지을 때 전 세계가 당신과 함께 미소 짓게 되네요. 미소 짓네요. 라는 내용의 노래를 불렀듯이 그렇습니다. 그죠? 만약 if copying another's smile makes us feel happy, the emotion of the smiler has been transmitted by our body. 자, 여기서 이제 copying부터 smile까지 주어죠. 그죠? 주어, 동사, 여기 이제 make 사역 동사니까 사목 동입니다. 또 feel은 감각 동사죠. 그죠? 감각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보어로 오죠.
그래서 카피, 모방하다, 흉내내다. 다른 누군가의 smile, 미소를 모방하는 것, 따라하는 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 준다면, 그렇죠? 다른 누군가의 미소를 따라하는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느끼게 만들어 준다면, emotion, 감정, 그 미소 짓는 사람의 감정은 has been transmitted, 전달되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몸을 통해서, 경유하여, 거쳐서. 자, strange as it may sound. 자, 요거는 형용사 또는 부사 as 주어 동사가 됐을 때 요거는 이제 양보 구문이죠. 그죠? 주어가 뭐뭐일지라도 라는 식으로 됩니다. 그죠? 요 공식으로 형부 as 주동, 그죠? 형부 as 주동. 주어가 동사 할지라도 이렇게 하는데, 그럼 형용사 할지 부사 할지는 그거는 이 동사를 보시면 되겠죠. 그죠? 동사가 지금은 사운드라는 감각 동사가 왔죠. 감각 동사 또는 비동사가 오면 형용사일 가능성이 많고 일반 동사가 오면 부사가 될 가능성이 있죠. 그죠? 그것이 이상하게 들릴지라도 this theory, 이 이론은 states, 말합니다. 빈칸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우리의 mood, 기분은 can be improved, be pp by simply by ing 함으로써 by simply lifting up the corners of our mouth. 우리의 기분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lift up, 들어 올림으로써 the corners of our mouth, 우리 입꼬리, 입가, 그죠? 입꼬리, 입가를 들어 올림으로써 억지로 미소 짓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기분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If people are asked to bite down on a pencil lengthwise. 자, 만약 사람들이 요청받는다면 bite down on, 깨물도록 연필을 lengthwise, 길게 이렇게 깨물도록 요청을 받고 한다면 ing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그죠? 여기서 요까지 쉼표까지죠, 그죠? 그러니까 taking care, 주의하면서 not to let the pencil, let이 사역동사니까 사목동이죠, 그죠? 연필이 입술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그 말은 다시 말해서 thus, 그래서 force, 강요하다, 뭐뭐 하게 하면서 입이 into a smile like shape, 미소 짓는 것과 같은 shape, 모양을 만들면서 그렇게 하도록 하면서 사람들이 연필을 길게 깨물도록 요청을 받게 된다면 그들은 그들은이 누구냐면 사람들이죠. 사람들은 judge 목적어 형용사 판단합니다. 그죠? 뭐를? 그 cartoons 만화들이 funny하다, 더 재미있다고 판단합니다. than보다 만약 그들이 frown 인상을 찡그리다, 인상을 찡그리도록 요청을 받았다면 보다. 그러니까 인상을 찡그리도록 요청을 받는 것보다 이렇게 그 사람들이 요청을 받는다면, 연필을 길게 다 물도록 이렇게 요청을 받으면은 그들은 만화들이 더 재미있다고 판단합니다. 그죠? 억지 웃음이라도 이렇게 웃게 되면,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만화를 보게 되면 더 재밌어진다는 거죠. The primacy of the body. 몸의 우선함은 때때로 summarized, 요약됩니다. In the phrase, 어구로. 이렇게 어떤 어구로? 다음과 같은 어구로 요약이 됩니다. 다음과 같은 어구, 문구로. 어떤 문구? I must be afraid. 나는 지금 두려워하고 있음에 틀림없어. 왜냐하면 내가 지금 도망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기 기분을 원래 이제 자기 감정을 자기가 알 건데, 근데 행동을 먼저 우선한다는 거죠. 내가 지금 도망가고 있는 거 보니까 내가 지금 겁먹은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런 문구로 감정, 몸의 우선함이 때때로 요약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몸이 먼저 반응하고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그것에 따라서 감정이 생겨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빈칸에 뭐가 들어가면 되느냐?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 이론은 말합니다. 빈칸을 말하고 있습니다. 빈칸이 뭐냐? Language, 언어가 가이드, 이끕니다. 우리의 행동을. 지금 언어 이야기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동작, 행동이 먼저이죠. 그죠? 감정은 생겨납니다. From our bodies, 우리의 몸에서. 이거죠. 그죠? Body language, 몸짓 언어가 우리의 감정을 숨깁니다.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우리의 기분에 영향을 줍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쉽게 disappear, 사라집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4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 빈칸 boosts sales. boosts 신장시키다, 촉진시키다. sales 판매량. 자, 빈칸은 판매량을 증가시킵니다. 신장시킵니다. Brian Wansink, Professor of Marketing at Cornell University, 동격이죠. 그래서 브라이언 웬싱크라는 코넬 대학교 마케팅 교수님은 investigated, 조사를 하였습니다. The effectiveness of this tactic, 이 tactic 전략 전술, 이 전술의, 이 전략의 effectiveness 효과를 조사하였죠. 1998년에.
He persuaded three supermarket. Persuade 목 to입니다. Persuade가 설득하다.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도록 설득하다. 그는 아이오와 주의 수시티에 있는 세 개의 슈퍼마켓이 offer 제공하도록 설득했습니다. 뭐를? Campbell's soup, 캠벨 수프를 제공하도록 at a small discount, 약간 할인하여 79cents rather than 89cents, 89센트보다는 79센트로 at a small discount, 약간 할인하여 제공하도록 설득했죠. The discounted soup was sold in one of three conditions. 그 할인된 수프는 판매되었습니다. 세 가지 조건 중 한 가지로. 자, 세 가지 조건 만들어야 됩니다. 실험할 때 컨트롤이란 말하고 이 테스트란 말이 있습니다. 요 용어는 예, 따로 해석을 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컨트롤 하면 대조군이란 뜻이고 테스트 하면 실험군이란 뜻입니다. 예? 우리가 실험을 할 때 실험 대상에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상태를 우리는 대조군이라고 하고, 우리가 실험하려고 하는 어떤 조치를 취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실험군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또 실험, 또 대조군이 뭐냐 또 설명을 들어갑니다. 그죠? 대조군은 대조군인데 there was no limit, 제한이 없는 그런 대조군. 뭐에 있어서? On the volume of purchase, 구매의 볼륨, 양, 볼륨이 양, 부피 이런 뜻이죠. 구매량에 제한이 없는 대조군 또는 두 개의 실험군인데 실험군도 설명 들어갑니다. Customers were limited. Either A or B. Either A or B는 A나 B 중 하나죠. 그죠? Either A or B, A나 B 중 하나인데 B가 기준이죠. 그죠? 4개의 캔 또는 12개의 캔까지 고객들이 제한되는. 그러니까 한 번에 살 수 있는 양이 4개의 캔, 12개의 캔까지 제한된다는 거죠. 고객들이 4개의 캔 또는 12개의 캔으로 제한되는 두 개의 실험군. 그렇게 세 종류의 이제 그룹이 생겼죠. 하나의 그룹은 no control, control, 대조군이죠. 대조군. 아무런 no limit, 제한을 두지 않은 그런 대조군. 그 다음에 두 가지는 하나는 4캔까지 살 수 있는 실험군, 그 다음에 12캔까지 살 수 있는 실험군, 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In the unlimited condition, shoppers bought 3.3 cans on average, whereas in the scarce condition, when there was a limit, they bought 5.3 on average. 무제한의 조건에서는, 그 대조군에서는요. 대조군에서는 shoppers, 고객들이 3.3캔을 구입했습니다. On average, 평균. Whereas 반면 희소한 조건에서는, 희소한 조건이 뭐냐? 이걸 다시 설명합니다. 그죠? 희소한 조건, 즉 there was a limit, 제한이 있었던 희소한 조건에서는 그들은 5.3캔을 구입하였죠. On average, 평균. This suggests, 이것은 시사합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됐죠. 그러면 뒤에 주어 동사가 오겠죠. Scarcity, 희소성이 판매량을 increase, 장려한다는 거죠. 여기서 increase는 앞에 나온 단어 boost로 바꿀 수 있겠죠. boost가 신장시키다, 장려하다, 촉진하다 이렇게 뜻이죠. 신장시키다, 촉진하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Scarcity boosts sales 이렇게. The findings are particularly strong because the test took place in a supermarket with genuine shoppers. Findings, 그 결과들은 특히 strong, 타당합니다. 뒷받침이 확실합니다. 그죠? Because 왜냐하면 the test, 그 실험은 took place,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Genuine, 진짜의 shoppers, 고객들이 있는 슈퍼마켓에서. Take place, 발생하다, 일어나다, 그죠? It didn't, it 그것은 바로 그 실험이겠죠. 그 실험은 rely on claimed data, 어떤 주장된 자료, 데이터에 rely on, 의존하지 않았고 nor, 또한 뭐뭐하지 않다. 그 요 nor이 오면 뒤에 주어 동사가 뒤집히죠. 그죠? 도치 구문이 됩니다. 그러면 요걸 다르게 표현해 보면은 and it was not held 이렇게 가겠죠. 그죠? Held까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nor이 nor 안에는 not이 들어 있습니다. 그죠? 그게 뽑혀 나가고 and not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Nor은 한 두 단어로 and not이 되죠. 그리고 그것은 was held, 원래 이제 hold가 개최하다는 뜻이니까 그 실험은 개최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took place랑 동의어가 was held죠. 그죠? Took place는 바로 다른 말로 was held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was held, took place. 그것은 일어나지 않았죠. 어디에서? 실험실에서. Laboratory, 실험실에서. 실험실이 장소니까 관계부사 where로 받았습니다. 그럼 뒤에서 또 꾸며주겠죠.
Consumers might behave, behave 행동하다, differently. 소비자들이 다르게 행동할지도 모르는 실험실에서 그것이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 지금 이 전체 내용을 보면은 슈퍼마켓에서 그 수프를, 그죠? 이 수프 이름이 뭐였죠? 수프 이름 여기 있었는데, 그죠? 캠펠 수프, 그죠? 캠벨 수프에 살 수 있는 구매 수량을 4개에서 8개로 제한을 했더니 판매량이 증가하였다는 거죠. 그래서 희소성, scarcity, 희소성이 sales, 판매량을 boost, 신장시킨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죠? Promoting products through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제품 promoting, 홍보하기가 판매량을 증가시킨다. 그거 아니죠. 그죠? Boost sales. 빈칸이 판매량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reducing the risk of producing poor quality items. 형편없는 품질의 제품, 불량품이죠. 그죠? 불량품을 생산하는 리스크, 위험을 reducing 하는 것이, 줄이는 것이 판매량을 증가시킨다. 그 이야기 아닙니다. 3번. Items 선행사죠. 관계대명사 연결. 고객들이 살 수 있는 items, 제품들의 number, 수를 restricting, 제한하는 것이 boosts sales, 판매량을 증가시킨다. 요거죠. 그죠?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또 several options, 요게 또 선행사죠. 관계대명사 연결 뒤에서 꾸며주죠. Customers find attractive, 고객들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몇 가지 선택지를 offering, 제공하는 것이 boosts sales, 판매량을 증가시킨다. 그것도 아닙니다. 그 다음 with research data, 연구 데이터로 제품의 안전성을 emphasizing, 강조하는 것이 boosts sales, 판매량을 증가시킨다. 그것도 아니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